아, 개웃겼다. 아. <laughs> 방벽 씌워? 응, 잠깐, 가, 그냥 가면 돼. 그냥 태워줄 거야. <laughs>
으아, 들대! 진짜 들대기가 다 박살나는 거.
한타 그렇게 세 번 하니까 게임 터지니.
한타를 그렇게 세 번 했다.
모두가 자기 역할을 다하면 승리할 수밖에 없죠.
그게 바로 진짜 돌격 아닙니까?
아, 배 아파. 아, 너무.
아, 한 게 없어서 뭐 웃을 수가 없어. 아, 나 죄송.
전진수비함. 들이대. <laughs> 들이대.
적의 공격까지 30초.
여기 꺾이는 포인트 여기가 좋은데 여기.
그러니까 여기 좀 덜 맞고 이러는데 이런 데는.
나 혼자 백도할게요. 뭐 알아서 해봐라. 앞에서 그래도 어느 정도 어그로 끌어야 돼.
뒤치기.
4, 3, 2, 1. 공격이 시작됩니다. A 거점을
리퍼, 리퍼.
정크랫 왼쪽.
리퍼 잡고. 리퍼 메르시. 파라, 한조.
나 채운다, 나 채운다. 나 빼야 돼. 잠깐 채워야 돼.
정크랫도 있지. 새끼.
파라 공중, 파라 공중. 리퍼 왔다.
아, 뭐.
에헤헤, 보티히. 우와. 하고.
오, 와우. <laughs> 아, 씨.
정크랫이 복사라 가지고 못 막아줘요.
위에 있네?
방패 채우고.
아야.
들이대.
방패 부서진다. 방패 부서진다.
리퍼 왼쪽.
198.
일단 빼, 방패 일단 빼. 방패 일단 빼.
안에 리퍼 들어왔어.
빠졌어.
Health pack이 어딨더라?
뒤에 있어. 그, 집 안에 있어, 집 안에.
아, 오케이, 오케이. 나 health pack 챙기고 올게. 방어구 좀.
나 방어, 여기 어딨냐? 여기, 여기.
나 지금 거점에, 거점에. 오케이, 오케이. 아, 한 방에 깨졌어.
채워, 채워.
2층에 파라요.
리퍼, 리퍼, 리퍼.
위로 올라갔어. 파라 위로 올라갔어.
나 health pack 챙기고. 저기 쉴드 좀.
파라컷.
야, 폭탄, 폭탄.
안 돼, 메이팅.
사망.
뒤에 리퍼.
새끼다.
리퍼 개피.
어디 돌아왔지?
뒤에 라인, 뒤에 라인이야, 리퍼.
봤어. 다 온다, 뒤에 온다, 뒤에
파라 공중에 떴다.
메르시, 메르시.
온다.
뒤에 잡아, 뒤에 잡아.
아우.
오케이. 못 막아준 것 같은데. 오케이, 잡았고.
새끼!
파란, 오, 나이스.
뒤에 메르시, 뒤에 메르시.
아, 죽었다.
나 5, 체력 5.
이건 재경이 공 없을 텐데. 아, 있다.
아직 세 판 남았어. 많이 남았어.
어? 뭐야?
어우, 아파.
한번 죽어야 될 것 같은데.
아, 좀 죽었어.
파라.
아니, 망치 아저씨. 방어 좀
다 잡았다. 리퍼가 다 잡았다.
리퍼 컷. 야, 오케이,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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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방어 아저씨. 방어 아저씨. <laughs> 망치 아저씨.
야, 저 반대편 2층에
파라, 파라, 파라.
됐다, 됐다.
뭐야? 자살?
자살.
자살했어.
바다를
자살했네.
어디, 야, 근데 어디서 자살하는데, 여기선?
집 포탄에 막
저,
그거 포탄, 뒤에 스스로 포탄 떠뜨리면 돼.
멍청하네.
플래시 데미지 주.
내가 존나 지졌거든.
아파, 아파.
아.
너희에게 킬 줄 수는 없어. <laughs> 이런 건가? 야, 쉴드.
오케이.
뒤에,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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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뒤에 리퍼.
남은 시간 60초.
어?
재경이 쉴드 좀.
<laughs> 오! 오!
메이 잡았고.
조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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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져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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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잠깐만, 방어, 이거 먹고 방어구 챙길게. 어딨노?
야호!
리퍼.
나, 아이, 씨발.
로로고, 로로. 에이, 좀만 참지.
아, 이거 잘못 눌렀어. Z 누르고.
뒤에 보고 있대, 이나.
아니, 나 지금 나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어, 우철이 나.
아. 딱 Z 누르니까 Q 눌렀어, 씨.
메이 온다.
메이랑 리퍼. 컷.
메이 커터. 영감 잡았고.
돼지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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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라, 돼지야.
돼지 잡았고. 다 했네, 다 했어.
오, 병신아. 내 포탑을 부셔?
다 했어, 다 했어, 다 했어. 그냥 궁 한번 써보자. <laughs>
내 포탑을 부셨어? 미친 건방진 리퍼 같으니.
아,
역시 리퍼네.
있어?
이러면서.
40시간 한 보람인 이제는.
주치기 전문가. 가라, 죽어!
아, 개잘 쐈다, 근데.
개잘 섰어 진짜.
아이고.
개잘 죽었어.
<laughs>
<laughs>
강렬한 연가.
메달 5개요? 나 줘야지. <laughs>
내 금메달 때문에 준다.
야, 이씨, 나는 시메트라 줬는데.
<laughs>
금메달 때문에 준다.
야, 시메트라 자초해 이 새끼야, 빨리.
<laughs>